오십이 넘고 육십이 넘어가고 칠십, 팔십이 된다는 얘기는 점차 근육도 줄어들고 몸도 약해지고 면역도 그만큼 떨어지는 거거든요. 몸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집니다. 몸을 잘 만들어라 라고 하는 이야기는 동시에 마음도 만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먼드 커즈와일이라는 사람인데 하루에 자기 혼자 먹는 영양제가 백 알이 넘어요. 거기다 영양제만 따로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뭘 먹고 사는지가 다 궁금한 겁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방송사들도 다 같이 찾아간 거예요. 네 개의 영양소를 얘기한 거예요. 첫 번째, 나이 들면 노인들이 왜 이렇게 소리 지르는 줄 아세요? 투명인간 아니라고, 나 살아있다고. 귀가 안 들려서 소리가 커지는 것도 있지만 내 존재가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안쪽에서부터 올라오는 자기방어 기제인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보통 보면 고성을 지르는 건 여인들보다는 남성들이 많단 말이에요. 약간 심리적 쫄림 현상이 크지 않나. 세상은 너무 빨리 돌아가요. 그런데 나는 거기에 따라가지 못해요. 그리고 사람들은 여전히 젊고 활동적이에요. 그러나 나는 이전에 모든 영예를 다 내려놓고 아무 이름이 적히지 않은 빈 종이를 내 명함으로 내놓아야 되고, 그러나 여전히 나는 일할 수 있는 것 같고 세상은 나를 이해해주거나 받아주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면 화가 나요. 화를 내는 사람의 이 분노 안쪽에는 영혼까지 흔들리는 고통이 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퇴직하고 난 이후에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하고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아버지들의 심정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남자들은 힘의 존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성취의 존재입니다. 내게 권력이 없다는 건 나는 완전히 사그라든 존재이고 바스락거리는 그 재처럼 없어져 버린 존재처럼 그렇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북받쳐 오르는 그 삶이나 섭섭함을 뭐 어쩔 수 없지 뭐 새롭게 선택하자 해서 잘 적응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남성분들 중에는 바깥으로 내 마음을 노출하지 않는 분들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 응축된 감정들을 극단적 선택으로 넘기는 분들이 계세요. 자기 몸이 아프잖아요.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끝난 겁니다. 몸이 약해지면 마음도 약해집니다. 몸이 강인해지면 마음도 놀라울 정도로 함께 강인해지고 자신감도 생겨나는 거거든요. 몸을 잘 만들어라 라고 하는 이야기는 동시에 마음도 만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십이 넘고 육십이 넘어가고 칠십, 팔십이 된다는 얘기는 점차 근육도 줄어들고 몸도 약해지고 면역도 그만큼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육과 타고난 것들은 다 썼어요, 이미. 지금부터는 나의 노력의 시기입니다. 나의 노력과 선택이 나의 건강 수명도 함께 연장해 가는 거거든요. 질병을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방을 한다는 건 세 가지 차원에서 가능할 거예요. 제일 먼저 뭘 해야 되는가? 건강검진 꼭 하셔야 돼요. 남자들은 놀라울 정도로 건강검진을 잘 안 해요. 왠지 아십니까? 혹시라도 질병이 나타나서 나의 약함이 드러날까 봐. 그런데 지금 드러나는 게 낫지 나중에 감당 못할 상황이 되면 진짜 곤란하잖아요. 혹시라도 작은 게 발견되면 그때그때 치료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 운동도 하셔야 돼요. 운동은 기본적으로 자세가 팔십이에요. 똑같이 스쿼트 하잖아요. 무릎 작살납니다.
함부로 운동하셨다가 몸 완전 끝장납니다. 운동은 처방받으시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재활의학과나 정형외과나 아니면 가정의학과나 보건소에 가시면 우리 몸에 대한 전반적인 걸 체크해가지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운동 방식을 알려주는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의 도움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가 바로 영양제입니다. 오십, 육십 넘어가면 먹는 약이 두 개 이상으로 늘어나게 되죠. 육십 세가 넘어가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의료 수가가 확 올라가요. 병원을 자주 다니기 시작하고 질병이 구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고 수술도 한두 번씩 하기 시작하면서 내 몸의 변화가 벌써 나타나는 걸 나도 알고 병원도 알고 있는 거죠. Transhuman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트랜스, 바꾸는 거예요. 인공관절 바꾸고 신장도 바꾸고 폐도 바꾸고 간도 바꾸고 심장도 바꾸고 뇌도 치환하고 무병장수를 꿈꾸는 인간을 transhuman이라고 부르는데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transhuman 운동을 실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레이먼드 커즈와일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구글의 첫 번째 수석 엔지니어였던 사람이니 이 사람 돈이 얼마나 많겠어요. 이 사람이 하루에 자기 혼자 먹는 영양제가 백 알이 넘어요. 거기다 영양제만 따로 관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 백 알 넘게 먹는데도 여전히 건강하게 멀쩡하게 잘 살고 있거든요. 약물 중독도 되지 않고 어떻게 뭘 먹고 사는지가 다 궁금한 겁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방송사들도 다 같이 찾아간 거예요. 네 개의 영양소를 얘기한 거예요. 첫 번째 오메가쓰리였어요. 우리가 이십오 세 넘어가고 고기를 먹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혈관 건강과 관련해서 오메가쓰리 꼭 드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비타민 D입니다. 에이 비 씨 디. 골다공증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시지만 실제 신진대사 전반 관여하고 있고요. 정서뿐만 아니라 지능까지도 기억력에까지도 영향을 미치는데 이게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으니까 반드시 햇볕으로 받거나 아니면 약이나 주사로 꼭 신경 써서 챙기셔야 된다는 거. 세 번째가 코큐텐이라고 하는 코엔자임 항산화제인데요. 우리가 이거 먹는다고 갑자기 확 젊어지는 건 아니에요. 백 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인간은 세 번의 아주 드라마틱한 노화를 겪을 때가 있다고 하잖아요. 삼십사 세, 육십 세, 칠십팔 세. 그 가운데서도 중간중간에도 우리의 노화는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죠. 이런 노화가 너무 빠르게 진행되지 않는 것을 어느 정도 예방한다, 항산화제가 하는 역할이다라고 알려져 있죠. 꼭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 네 번째가 바로 phosphatidylserine이라고 하는 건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인지질입니다. 아무리 이백 살 살면 뭐 하겠어요. 치매가 오면 말짱 도루묵인데 치매를 완벽하게 막아주는 건 아니지만 기억력을 어느 정도 향상시키고 인지 저하는 어느 정도 예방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가장 핵심은 영양제에 있는 게 아니고요. 관리를 스스로 하려고 애를 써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도 우리의 몸을 관리해주거나 누구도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특별히 나이 들어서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건강검진을 받고 필요한 영양제들 알아서 잘 챙겨 먹으며 내 몸을 관리해야 다른 사람도 내 몸을 함부로 하지 않아요. 자식들도 아, 내 아버지 어머니가 이렇게 건강관리를 열심히 하시는구나. 이 삶은 그대로 일종의 거울처럼 나타나면서 우리 아이들도 나이 들어가며 자기 건강을 잘 관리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대 노인의 네 가지 고통이 있는데 그게 빈병고무라고 하는 거야. 빈, 빈곤이고요. 병, 질병이고요. 고, 고독이고요. 마지막 네 번째가 무, 무위예요. 하나만 있어도 힘든 일이에요. 빈곤, 젊어도 가난하면 속상하고 힘듭니다. 그래도 어떻게 몸뚱이는 있잖아요. 아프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제 나이가 들면 질병은 반드시 끌어안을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특별히 가만히만 있어도 여기저기 우두구둑 일어날 때마다 소리가 나고 이 소리 나는 걸 넘어서 통증까지 동반이 되는데 이게 질병이라는 것으로 진단이 되죠. 이때부터는 매일 약을 먹습니다. 평균 우리가 삼 점 오 개 이상의 약을 늘 먹고 있고요. 여기다 영양제까지 포함한다면 보통 어떤 분들은 약만 먹어도 배불러요. 이런 질병뿐만 아니라 고독, 혼자 남겨지고 친구 없고 아이들도 연락 없으면서 하루 종일 우두커니 앉아서 티비만 바라보고 있다면 고독은 거의 질병에 가까운 겁니다. 그러니까 영국이나 일본은 고독과 관련된 부서, 일명 고독부, 외로움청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잖아요. 마지막 네 번째, 무위. 할 일이 없는 것만큼 비참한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평생 생산했으니까. 더군다나 육십 년대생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지속적으로 쫙 성장가도를 달리면서 평생을 달리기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실패 없는 청장년을 쫙 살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생산이 일생이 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일이 없어진다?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한 가지씩만 있어도 어려운데 나이가 든다는 건 보통 이 네 가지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인간의 존엄을 흔드는 게 바로 이 빈곤이에요. 이 빈곤이라는 건 늘 눈에 보이거든요. 상대적인 거거든요. 다른 사람하고 벌써 나가면 옷이 달라요. 신발이 달라요. 냄새가 달라요. 우리나라처럼 상대적 빈곤감을 더 크게 느끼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노년기의 빈곤이라는 건 첫째, 생애를 잘못 살아온 것 같단 말이에요. 두 번째로는 현재의 나도 비참하단 말이에요. 앞으로의 걱정은 더 커진단 말이에요. 빈곤한 분들은 질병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런 복잡다단한 것들을 이 빈곤이라는 게 압축적으로 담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 두려움이 빈곤 속에 가장 크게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가장 뼈아프다라고 봐야 되겠죠. 제가 전국에 계신 세상에 있는 모든 아버지들께 만납니다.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표현해야 됩니다. 화내지 말고 얘기해야 됩니다. 보통 이 남성들은 자기 자신에게 화를 내거나 타인에게 자꾸 화를 내더라고요. 표현이 익숙하지 않고 조금 서툴러서 그런 거거든요. 어떤 남자분들은 정말 관계 잘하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나이 들어서도 잘해요. 근데 이 관계가 어색하고 직장에서 상하관계 속에서 계속 지냈던 분들 새로운 역할을 선택해야 되잖아요. 새로운 역할을 하는 사람은 새로운 말을 해요. 이를테면 부드럽게 말하는 건 감정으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기술을 쓰는 거예요. 머리를 쓰고 이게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쓰는 게 기술 아니겠습니까? 이십일 세기 퇴직한 그 남자들에겐 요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기술은 배우면 되는 거예요. 내가 잘 못하더라도 나는 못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지금부터 시작하면 되는 사람이에요. 내 아버지가 좀 달라졌는데 돌아가실라 그러나 사람이 변하면 죽는다잖아요. 그런 마음이 들어도 괜찮아요. 어색하지만 한 고비만 넘기면 여러분 자식은 정말 여러분을 사랑한다 말할 겁니다. 아내는 과거보다 훨씬 더 나에게 큰 의미를 주고 난 당신이랑 살아서 너무 기쁘다 고백할 겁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아질 거예요. 그게 너무 어렵다 싶은 분들 계시거든요. 그냥 두지 마시고 가까운 건강가정지원센터 같은데 가면 무료로 상담받을 수 있어요. 꼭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